자, 인공지능을 진짜로 똑똑하게 만들려면 대체 뭐가 필요할까요? 오늘 그 아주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돼요. 컴퓨터가 말이죠. 우리처럼 킹이라는 단어를 딱 듣고 아, 이게 왕일 수도 있고 체스 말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문맥을 바로 알아채지는 못하거든요. 그냥 데이터를 처리할 뿐이죠. 근데 여러분, 진짜 지능이라는 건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 그 이상이잖아요. 그럼 컴퓨터한테 어떻게 그런 이해력이라는 걸 가르칠 수 있을까요? 음, 그냥 막연한 정보만 던져주는 걸로는 어림도 없겠죠. 흩어져 있는 점들을 하나의 의미 있는 그림으로 쭉 연결해줄 일종의 지식의 지도가 필요한 겁니다. 그리고 이 지도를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. 바로 온톨로지라는 건데요. 어우, 말이 좀 어렵죠? 근데 사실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아이디어들의 족보다, 아니면 지식용 지피에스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. 모든 개념이 어디에 속하고 또 다른 것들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거죠. 자, 여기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보일 겁니다. 왼쪽은 그냥 사실들의 나열, 그니까 데이터에 불과해요. 푸들은 개다, 개는 포유류다. 그냥 툭툭 던져진 정보죠. 근데 오른쪽을 한번 보세요. 푸들은 개의 한 종류이고 그 개는 포유류의 한 종류다. 어때요? 관계가 명확하게 보이죠? 이게 바로 지식입니다. 에이아이한테 진짜 필요한 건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체계적인 이해 능력인 거죠. 자, 그러면 이 멋진 지식 지도를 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이걸 사람이 하나하나 다 그릴 순 없잖아요? 기계가 스스로 자동으로 이 지도를 그리게 하는 것. 이게 바로 온톨로지 학습이라는 분야인데요. 와, 이게 수십 년 동안 AI 연구자들의 정말 큰 숙제이자 골칫거리였습니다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전문가들이 달라붙어서 하나하나 규칙을 만들거나 아니면 기계가 그 방대한 텍스트 속에서 스스로 관계를 찾아내도록 훈련시키는 거예요. 이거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엄청난 작업이었거든요. 말 그대로 AI 분야의 아주 오래된 숙제였던 셈이죠. 그런데 말이죠. 최근에 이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린 정말 혁명적인 기술이 등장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겁니다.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이죠. 엘엘엠이 나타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 얘네들은 말 그대로 인터넷 전체를 통째로 읽어버리면서 이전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되는 속도로 개념들을 막 연결하기 시작한 겁니다. 와, 드디어 수십 년 묵은 숙제가 풀리나 보다. 다들 그렇게 생각했죠. 하지만 이 엄청난 능력은요, 전혀 예상치 못했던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러니까 해결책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았던 거죠. 생각해보세요. 갑자기 온갖 종류의 엘엘엠들이 막 쏟아져 나온 거예요.
저마다 자기가 최고의 지도 제작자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걸 뭐 누가 진짜 잘하는 건지 객관적으로 비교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. 마치 심판도 규칙도 없는 올림픽 같았다고나 할까요? 바로 이 상황을 두고 LLMs for OL 이천이십사라는 논문에서 결정적인 공백 상태다, 이렇게 딱 짚어냈습니다. 공정한 기준이 없으니까 제대로 된 비교가 불가능했고 이건 AI 연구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아주 큰 걸림돌이 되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 바로 이 결정적인 공백을 메우기 위해 연구자들이 내놓은 해결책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LLMs for OL 이천이십사 데이터셋이요. 쉽게 말해서 모든 AI 모델들이 공평하게 치를 수 있는 표준 시험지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 시험지는 에이아이의 어떤 능력을 평가할까요? 크게 세 가지 핵심 과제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용어의 종류를 파악하는 용어 유형화. 두 번째는 개념들의 위계를 정리하는 분류체계 발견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개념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찾아내는 관계 추출 능력입니다. 자, 이 표를 보시면 훨씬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. 첫 번째 용어 유형화는 애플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이게 회사인지 과일인지를 구분하는 능력이고요. 두 번째, 분류체계 발견은 푸들은 개의 한 종류다처럼 어떤 개념이 더 큰 범주에 속하는지를 알아내는 거예요. 마지막 관계 추출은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엑스의 설립자다처럼 둘 사이의 구체적인 관계를 파악하는 거죠. 어때요? 이 세 가지를 다 잘해야 진짜 똑똑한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겠죠? 근데 이 시험이 그냥 한두 분야만 테스트하는 게 아닙니다. 생물학부터 식품, 지리까지 무려 칠 개의 아주 다양한 전문 분야를 다루거든요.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특정 과목만 벼락치기 공부를 한 건지 아니면 진짜 폭넓은 학습 능력을 갖춘 건지 제대로 검증할 수 있는 거죠. 심지어 시험 방식도 꽤 까다로워요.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. 하나는 zero-shot이라고 해서 아무런 예시나 힌트 없이 그냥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진짜 실력을 보는 거죠. 다른 하나는 few-shot인데 몇 가지 예시를 보여주고 자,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하고 알려준 다음에 테스트하는 방식입니다. 이걸 통해 에이아이가 그냥 외워서 하는 건지 아니면 새로운 걸 보고 진짜 배울 줄 아는 건지 그 두 가지를 모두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런 공정한 시험, 이런 벤치마크가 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이게 그냥 연구자들끼리 순위 매기는 그런 연구실 안의 희귀가 절대 아닙니다. 사실 이건 우리 모두의 미래와 아주 깊이 연결된 문제거든요.
결국 핵심은 이거예요. 공정한 기준, 즉 잣대가 있어야 더 좋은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한 건강한 경쟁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그 경쟁의 결과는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더 스마트한 과학 연구, 더 정확한 의료 진단, 내가 원하는 걸 찰떡같이 알아서 찾아주는 검색 엔진, 그리고 진짜 내 말을 제대로 이해하는 AI 비서까지.
결국 우리가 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AI 시스템이 탄생하는 기반이 되는 겁니다.
자, 이제 우리 손에는 에이아이의 학습 능력을 공정하게 잴 수 있는 잣대가 쥐어졌습니다. 진정한 이해를 향한 에이아이의 긴 여정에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하나 세워진 셈이죠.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뭘까요? 바로 이겁니다. 이토록 공정하고 강력한 시험을 통과한 에이아이에게 우리는 앞으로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? 어쩌면 인류의 미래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우리의 대답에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.